안녕하십니까. 에파코팜 체험농장 TV 박덕섭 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파코팜에서 야심차게 기획하고 준비 중에 있는 농촌에서 살아보기, 즉 자연인의 삶을 체험해보고 싶은 시청자 여러분들을 모셔보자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아직도 에파코팜 체험농장 TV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께서는 빨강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 엄지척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에파코팜 펜션의 101동 주변의 환경입니다. 황토방 101동의 주변 환경이 지금 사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에 지금 보이는 것은 102동이고요. 황토방 101동 뒤에 보이는 것은 이불을 넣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불, 침구류 같은 거. 옆에는 소나무밭이 있고요. 바로 밑에는 틀밭이 있습니다. 틀밭. 에파코팜 펜션의 틀밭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봄서부터 가을까지 다양한 꽃을 즐길 수가 있고, 다양한 채소를 친환경 채소죠. 농약도 않고 화학비료도 안 쓴 친환경 채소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기에 배추가 작년에 뽑지 않고 비닐만 덮어놨던 그런 배추가 새파랗게 아직도 건재해 있습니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101동 황토방 내부입니다. 천정과 벽은 편백나무로 구성되어 있으며, 또 벽은 섭씨 700도씨로 구운 황토 타일로 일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백나무 향이 아주 상당히 강하게 나서 힐링되는 느낌이 저절로 나는 황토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방바닥은 맥반석입니다. 맥반석. 맥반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후끈후끈, 소위 시체말로 지지는 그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황토방에 아궁이가 있는 어떻게 보면 시골집으로 보면 부엌입니다. 부엌. 부엌에 테이블도 있고, 그 아궁이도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으면은 여기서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또 고기도 굽고 밤도 굽고 이렇게 다목적 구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이렇게 그 불을 떼는 아궁이죠. 장작불로 떼는 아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2층에는 구이용 공간, 밑에는 불 떼는 아궁이가 이렇게 활활 장작불이 타고 있습니다. 저 멀리 탑정 저수지가 보이죠? 그 계룡산 천왕봉도 보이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잘 안 보이네. 그래서 장작이 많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비 올까봐, 비나 눈이 올까봐 비닐로 덮어놨는데 장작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오늘 또 저희 에파코팜 체험농장 TV를 사랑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